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볏짚을 손질해서 아침부터 닭 알둥지 하나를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만들어진 닭 알둥지를 바람에 말리고 있는데요. 만들 때는 알둥지 재료인 볏짚에 물을 축이기 때문에 말립니다. 지금 보시는 작은 볏짚 단은 닭 알둥지를 보내드릴 때 함께 넣어서 보내드리는 건데요. 설치를 다 하신 후 알둥지 안에 깔아주는 깔집용으로 쓰시면 됩니다. 닭 알둥지는 닭의 사육장에 적당하게 매달면 되겠는데요. 매다는 끈이 4개입니다. 그래서 사육 현장에 알맞게 묶어주시면 되고요. 묶기 전에는 반드시 물을 축여서 묶어주셔야 됩니다. 지금 안에는 알을 낳을 수 있는 공간을 보여드리는데요. 암탉이 들어가서 알을 낳으면 이러한 모습이 될 것입니다. 오늘 보여드리는 닭 알둥지는 특대형으로 길이는 65cm입니다. 닭 알둥지를 잘 설치를 해 놓게 되면 산란기에 접어든 암탉들이 들어가서 알을 낳습니다. 한 마리가 들어가서 알을 낳으면 다음 순서를 기다렸다가 또 다른 암탉이 들어가서 알을 낳게 됩니다. 특대형 알둥지는 끈이 4개인데요. 시작되는 부분이 댕기로 엮어서 끝부분 매다는 것은 가는 새끼줄로 마감을 한 것입니다. 끈이 부족할 때는 별도의 새끼줄을 주문하시면 제가 직접 구워서 알맞은 용도로 쓰실 수 있도록 포장을 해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새끼줄은 볏짚을 이용해서 만들어지는데요. 오른손 새끼줄과 금줄용으로 쓰는 왼손 새끼줄이 있습니다. 오늘은 토요일 날 오전에 만든 닭 알둥지의 모습을 영상으로 보여드렸습니다. 여기는 강원도 홍천 e신선 농장입니다. 감사합니다.